자, fx가 1 플러스 x분의 1이에요. 그죠?
네.
그 다음에 large fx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죠? 일단 이걸 보면 뭐 하고 싶어?
이걸 보면 뭐 하고 싶냐고요?
나는 사실 이게 거슬려요.
X가 좀 거슬리네요. 네.
그러니까 0부터 x까지 있긴 한데 이게 거슬린다.
네.
그래서 뭘 할까?
음.
x-t를 large x로 치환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.
S. 아, large. 저 large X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
Large x? 뭔가 크고 아름답잖아. 자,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dt는 마이너스 dx라고 할 수 있겠죠.
네.
이해되십니까?
네.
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를 한번 고쳐볼까? 어떻게 고칠 수 있겠어? F에 뭐라고 고칠 수 있겠어?
T. 아, X는 0부터
X는 0부터 x까지 x 마이너스 x.
0, 아니, 마이너스 X부터, 아니, X부터 0까지 아니에요.
왜?
X 마이너스 T를 large X로 치환한 거니까 범위도 달라지는 거.
그렇다고? 들어봐봐.
네.
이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. 마이너스. 뭐 해줄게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X부터 0까지 x 마이너스 s x f large x 그러면 마이너스 dx.
아니야, 괜찮아. 마이너스 dx니까 그냥 마마플.
그래서 마이너스 앞으로 튀어나가고 다시 들어가면서 0부터 x. 이제 만족해?
네, 매우.
자, 그럼 이제 이거 뭐 할까? 어떻게 되는?
어, small x가 조금 거슬리네요.
선생님이 뭐 하라고 했어? 이거 할 때는 항상 따로따로 해준 다음에 쪼개라고 했지. 안 그러면 조진다.
네.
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0부터 x까지 small x large fx dx, 아 dx. 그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large x f large x dx.
네.
맞아요?
네.
자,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될까? 이제 거의 다 왔죠.
네.
뭐 하면 돼? 분리를 왜 해줬겠어?
곧 미분하려고.
미분하려고 해줬겠지.
네.
그래, 자, 그러면 이제 f prime x는 뭐야? F prime x는 어떻게 됩니까?
음, x fx.
얘는 사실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죠.
네. 과 x
그래서 small x f small x 맞아요?
플러스 마이너스라고요?
마이너스 플러스라고요?
마이너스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왜 플러스로 했지? 오케이.
왜?
아니, 마이너스 맞아요.
왜?
맞아요.
왜?
마이너스 맞는데요. X가 상수인데요.
앞에 거 미분 뒤에 거.
그러니까 X가 상수인데, small x가.
왜 small x가 상수야? 변수인데.
아.
앞에 거 미분 뒤에 거. 그럼 얼마예요? 앞에 거 뒤에 거 미분. 이거 미분. 미적 원에서 많이 하던 거죠?
네.
지워지죠. 됐습니까?
네.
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?
이게 ln 11이에요.
이게 왜 ln10이야?
A 넣었을 때.
그러면
large x가 에, 네.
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그럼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?
Ln large x 플러스 1이요.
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 다음에
0부터 1.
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그럼 어떻게 되니?
F prime A가 ln 11이에요.
그러면 ln 1 플러스 x가 되는 거죠.
A는 네.
뭐가? Large f prime x가. 맞아요?
예.
그럼 a 넣게 되면 그럼 a는 9가 되겠네. 됐습니까?
네.